1970년 일본에서 벌어진 어느 실종 사건. 이날 사라진 사람은 30대의 주부 그리고 그녀의 두 아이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세 사람이 사라지기 전 그녀의 남편 역시 실종된 상태였는데요. 이후 남편이 숨겨온 정체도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일본에서 벌어진 어느 가족의 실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73년 12월 도쿄 시나가와구에 위치한 어느 건물, 이곳에 30대의 주부였던 와타나베 히데코가 두 아이와 함께 방문한 것은 남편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6개월 전부터 실종된 상태였는데요. 남편의 이름은 고 다이키였으며 회사에 다니던 일반적인 평범한 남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와타나베와 두 아이는 이 건물을 방문한 날 연기처럼 감쪽같이 일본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남편을 찾기 위해 방문했을 뿐인데 그날을 기점으로 먼저 실종된 남편을 포함해서 일가족 전체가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요? 사라진 와타나베 히데코와 남편 고 다이키가 만난 것은 1960년대 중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타나베는 어느 식당의 종업원이었고 고다이키는 해당 가게의 단골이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연인 사이가 되어 1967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해에 첫째를 낳았고 1970년에 둘째가 태어나 네 식구가 단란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는데요. 남편 고다이키는 재일 한국인이었으며 한국 이름은 고대기였습니다. 그는 도쿄에 위치한 작은 무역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평범하지만 나름대로 행복한 생활을 하던 가정에 불행의 씨앗이 심어진 것은 1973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인을 부르고 잠시 할 말이 있다고 운을 띄웠습니다. 고 씨는 잠시 일이 생겨 집을 떠나야 하는데 돌아올 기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아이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가서 살라며 돈을 건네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가 건넸던 돈은 약 1200만 엔, 현재 가치로 1억 2천만 원 정도가 된다는데요. 실제 물가를 고려하면 더 큰 가치를 지닌 돈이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꺼낸 제안이 무척 황당했지만 부인 와타나베 히데코는 더 이상 물어볼 수가 없었는데요. 남편 고다이키의 태도가 무척 단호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남편이 준 돈을 받고서 영문도 모른 채 아이들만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남편과의 연락이 완전히 끊겨버렸다고 합니다. 남편이 도대체 어디로 갔는지 뭘 하고 있는지 연락 자체가 완전히 끊겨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그녀의 남편 고 다이키는 실종 상태나 다름없었습니다.
고향으로 내려왔지만 그녀는 남편을 잊을 수 없었고 답답한 마음에 근처 신사에 가서 점을 봤다고 합니다. 점괘의 결과는 남편을 따라가야 한다 라고 나왔다는데요. 이 점괘를 보고 그녀는 남편을 찾기로 마음을 굳힙니다. 1973년 12월 그녀는 다시 도쿄로 향했습니다. 바로 남편이 다니던 회사를 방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두 아이도 같이 데리고 갔는데요. 아이들이 남편을 본 지가 너무 오래되었기에 혹시나 회사에 있다면 만나게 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남편 고다이키가 다니던 회사의 이름은 유니버스 트레이딩이란 이름의 무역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평범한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이 점에 관해 잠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남편 고다이키가 다니던 이 유니버스 트레이딩은 겉으로는 무역회사의 탈을 쓰고 있었지만 그 실체는 사실 북한의 첩보기관이 세운 위장회사였는데요. 직원 30명 중 와타나베 히데코의 남편을 포함한 임직원 약 10명 정도가 북한의 공작원이었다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들은 스파이, 간첩들이었습니다. 남편 고다이키 역시도 북한의 공작원이었던 것입니다. 이들의 임무는 일반 회사원 직책으로 위장한 채 일본 정부 그리고 미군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북한에 보낼 자금을 제공하고 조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사람을 납치하고 제거하는 계획들도 이 위장회사 유니버스 트레이딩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수도인 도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공작원들의 활동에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유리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날 회사에 방문했던 그녀와 아이들은 이 방문을 마지막으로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후 일본의 공안 수사당국에 의해 밝혀진 바에 따르면 부인 와타나베는 다른 공작원들에 의해 목숨을 잃었고 두 아이는 또 다른 공작원의 손에 이끌려서 북한까지 그대로 납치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부인의 목숨을 빼앗고 아이들을 납치하라고 지시한 것은 이 회사의 고위 공작원이었던 키노시타 요코였습니다. 다른 이름은 홍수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는 북한에 거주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국제 수배자 명단에 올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공작원들이 와타나베를 해친 뒤 상자에 돌과 함께 넣어서 어느 특정 장소에 유기했다는 진술이 확보되었지만 현재까지도 와타나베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와타나베의 남편 고데기가 다른 곳으로 떠난다고 한 것도 북한으로 돌아갔을 가능성이 무척 높았습니다. 실제로 1980년대 한국으로 망명한 북한의 공작원은 실종된 고데기를 평양에서 만났다고 증언했다는데요. 그가 고씨를 만났던 시기는 1970년대 중반이었다고 하니 일본에서 사라졌던 때와 일치하는 기간입니다. 그리고 1991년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에서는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조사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현재는 폐쇄되어 버린 승호 수용소에 수용되어 있던 정치범 49명의 목록 중에 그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보통 정치범 수용소는 북한의 사상에 반하는 반동분자들, 그리고 인맥과 파벌 싸움에서 패배한 사람들, 이른바 라인에서 떨어진 이들이 숙청되는 곳입니다. 고데기 역시도 북한의 이런 파벌 싸움에서 떨어져 나왔기에 결국 숙청을 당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고데기와 무척 연관이 깊던 한 인물 때문이었는데요. 고 씨는 유니버스 트레이딩의 실책을 맡고 있던 높은 간부의 최측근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간부가 세력 싸움에서 밀리면서 다시 북한으로 추방을 당해버리게 되었고, 당연히 최측근이었던 고 씨도 숙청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일각에서는 그가 숙청의 대상이어서가 아니고 일본의 공안기관에 정체를 오래전부터 들켰으며 이로 인해 그에게 강도 높은 감시가 따라붙었고, 이를 눈치챈 공작기관에서 서둘러 그를 북한으로 내보내 수사를 피하게끔 하려는 의도였다는 진술도 있습니다. 실제로 공안기관에선 전부터 그를 타겟으로 잡고 있었고 고 씨에 관한 정보를 예전부터 수집해오던 중이었습니다. 다시 실종 사건으로 돌아가서 공작원들이 와타나베를 해칠 수밖에 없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에 관한 가설 중에는 와타나베 히데코가 자신의 남편 고데기가 단순히 재일교포가 아닌 북한의 공작원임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설이 제기됩니다. 만약 그녀가 남편의 정체를 알고 있었다면 회사에 찾아갔을 때 이 사항에 관해 넌지시 말했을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정체가 들통날 것이 두려웠던 공작원들이 그녀를 그 자리에서 제거하는 계획을 세웠다는 설명입니다. 와타나베 두 아이는 키노시타 요코, 즉 홍수애의 지시로 인해 그대로 북한으로 보내졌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아이를 데리고 갈 공작원인 50대 여성이 아이들을 속여서 수면제를 먹인 다음 몰래 강제로 북한까지 납치했다고 전해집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납북된 일본인 문제를 거론하며 2007년 납북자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납치된 두 아이는 납북자 명단에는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납북될 당시에 일본 영주권 법에 따르면 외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가 있을 경우 부계 우선권에 따라 두 사람 사이의 자식들은 일본 국적이 아닌 다른 국적으로 인정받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국적이 달라서 명단에서는 제외되었지만 일본에서 납치되었다는 사실만은 명백하므로 절대 용서할 수 없는 행위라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워낙 오래전에 벌어졌기에 고 씨를 비롯해 두 아이의 생사 여부가 불분명한 상태여서 사실상 완전한 해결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와타나베 히데코의 경우 살해당했다는 진술은 있지만 실제로 시신이 발견되지는 않아서 그녀는 사망자가 아닌 실종자로 분류되어 있다고 합니다.
북한이 해외의 일반인들을 공작원 교육을 목적으로 혹은 인질로 잡기 위해 납치한 사건은 비단 일본뿐만이 아닌 한국에서도 종종 벌어졌습니다. 또 실수로 북한의 영토나 영해, 심지어 해외 대사관에 잘못 발을 들여놓기만 해도 자진 월북을 했다면서 강제로 데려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국제사회의 감시가 심해진 최근에는 이런 사건이 뜸하지만 언제 또다시 비슷한 일이 재발될지 모를 일입니다. 한국에도 꽤 많은 수의 피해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납북 피해자들의 가족분들 중에는 시간이 오래 지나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한국과 일본 양국의 모든 납치 피해자들이 언젠가 무사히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일본에서 벌어진 일가족 실종 사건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채널에 오셔서 더 많은 영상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